애가 안 생기는 건 네 몸이 문제야. 그 말 한마디에 저는 일 년 동안 모든 검사를 받았어요. 그런데 문제는 그 사람이었어요. 결혼 사 년 차 아이 소식이 없었습니다. 병원에서는 부부 모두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지만 남편은 단호했죠.
나는 멀쩡해. 너부터 검사해.
그 말이 너무나 당당해서 저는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. 피검사, 호르몬 검사, 난관조영술까지 눈물과 통증 속에서도 혹시라도 내 탓이면 어쩌나 그 생각만으로 버텼습니다. 하지만 결과는 이상 없었어요. 그런데 남편은 더 심해졌습니다.
그럴 리가 없어. 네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야. 넌 여잔데 기본도 못하네.
그 말이 가슴에 꽂혔어요. 저는 의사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혹시 남편 쪽 문제일 수도 있을까요? 의사는 잠시 말이 없더니
그럴 가능성도 높습니다. 남편분 검사도 꼭 필요해요.
며칠 뒤 저는 남편 몰래 병원에 전화했습니다. 남편 검사 결과 나왔나요? 의사의 대답은 차가웠지만 분명했어요.
남편분 정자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. 원인은 남편 쪽이에요.
그날 밤 저는 결과지를 식탁 위에 올려놨습니다. 퇴근한 남편이 비웃으며 말했죠.
너 병원 갔어? 이제 그만 좀 해라.
그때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. 이제 그만해야지. 이 결혼도 네 거짓말도. 그는 서류를 읽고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고개를 숙인 채로 처음으로 제 눈을 피했어요. 지금 저는 아이 없이도 행복합니다. 불임이 아니라 불행을 끝냈으니까요. 그 사람은 결국 혼자 남았대요. 이제야 알겠죠. 진짜 문제는 나의 몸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었다는 걸. 끝까지 내 탓이라던 사람, 결국 진실 앞에 무너졌습니다. 이혼 결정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